오미자 화분에서도 지금 오미자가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꽃이 오늘 내일 피겠네요. 그리고 상추 씨도 좀 자랐죠. 상추 씨 뿌린 것도 좀 자랐고, 블루베리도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네요. 블루베리예요. 꽃이 피려고 하고 있죠. 블루베리들이랍니다. 블루베리가 색깔이 틀려요. 요거는 지금 하얀색 톤이 나죠. 그리고 깍깍이가 또 깍 하고 있네요. 요거는 이제 붉은색 톤이 납니다. 요거는 남부예요. 남부인데 끝이 이렇게 말라 보여도 다 꽃이 핀답니다. 나중에 꽃이 펴요. 안 피는 경우 이제 완전히 언 경우 있는데 뿌리가 튼실하면 꽃이 펴요. 그리고 요건 지금 둥글레, 둥글레죠. 둥글레. 그리고 둥글레가 뿌리 번식을 해서 몇 개는 캐서 먹어야 될 듯 합니다. 둥글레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요렇죠. 이 꽃은 맛있어요. 따서 드시면 하나 제가 따서 먹어볼게요. 아작아작하고 단맛도 나고 약간 오이 맛에 단맛이 약간 곁들인 겁니다. 맛있어요. 여기에서 씨앗이 나오면 또 심으면 둥글레가 되겠죠. 근데 뿌리 번식을 해서 뭐 그다지 씨로 심은 상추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스피아민트. 요거는 이제 바질. 바질은 꺾꽂이가 돼요. 스피아민트나 바질은 요 정도를 따셔서 다시 묻으셔도 또 한 그루가 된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꽃은 나중에 열매가 열리겠죠. 또 여기는 이제 둥글레, 둥글레죠. 여기도 이제 아로니아. <laughs> 아로니아 이게 원이에요. 아로니아인데 이걸 이제 꺾꽂이하고 제가 한 거거든요. 그리고 한 그루 정도 더 산 것도 같은데 아무튼 아로니아가 꽃이 잔뜩 피었습니다. 아로니아 꽃이에요. 아로니아 꽃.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민오가피하고 민오가피요. 민오가피 요 정도 이제 꺾꽂이를 한 거예요. 꺾꽂이들을 한 거죠. 민오가피 이제 꺾꽂이 살았어요. 올해 한 거죠. 올해. 그다음 여기 아로니아 꽃, 여기는 이제 금낭화. 금낭화 꽃도 바로 딴 거는 맛있어요. 바로 딴 건 맛있는데 엄청 많이 번졌네요. 이제 뿌리 포기 나누기를 해야 될까요? 그다음 여기는 이제 보리수. 보리수가 향이 좋아요. 보리수가 열릴 겁니다. 얘는 열릴 거예요. 보리수 꽃이에요. 보리수 꽃. 제가 오가피는 여기저기 꺾꽂이를 해서 상당히 많고요. 또 여기 은행나무도 지금 씨에서 나온 은행나무거든요. 제가 엄청 많이 심어놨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화분에 제가 주곤 하거든요. 은행잎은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 화분에 얹어도 영양소가 되고 벌레를 없애주기도 한답니다. 은행잎은 꼭 키워보셔야, 은행은 꼭 키워보셔야 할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화분에 그냥 심으셔도 돼요. 씨앗이 발아되면 은행 알을 묻어두셨다가 씨앗이 발아되면 화분의 영양소로 쓰셔도 되고, 갈아서 이제 그 진딧물이나 뭐 그런 걸 없애는 데 사용하셔도 돼요. 물과 같이 갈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은행은 독성이 있어서 손에 닿으시면 안 돼요. 근데 요런 거 이제 따서 그냥 화분에 두셔도 관계없거든요. 진만 묻지 않으면. 감사합니다.